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보여드릴 거는 이제 그 구글 홈과 네스트를 같이 연동시켜서 이제 뭐 스위치나 벽에 달린 스위치나 아니면은 전화기에 있는 앱 말고 이제 다른 이제 스마트 기기와 연동을 해서 뭐 아마존 에코나 구글 홈이나 아니면은 뭐 삼성이나 웨모 스위치 등등 그런 홈 컨트롤을 통해서 이제 뭐 두 가지 다른 제품들을 같이 연동시켜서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글 홈은 제가 저번 비디오를 통해서 보여드렸고요. 이제 그 설치한 스마트 전구 필립스 휴와 구글 홈을 같이 연동해서 어떻게 작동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글 홈 앱을 제가 잠깐 열게요. 예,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구글 홈 앱을 보면은 여기에 홈 컨트롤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 컨트롤을 누르시면요, 예, 추가로 이제 그 계정을 연결해서 이제 다른 기기와 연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번에 설치했던 그 온도 조절기 네스트와 이번에 새로 산 휴를 같이 이제 아이디 패스워드를 넣으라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제 휴에 연결된 세팅을 이렇게 알아서 가져옵니다. 그래서 그 램프가 어디 있냐를 따라서 한 번 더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구글에서. 그래서 이거는 어디에 있다, 저는 master bedroom에 있다, 뭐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등등 해서 여기 있는 그 구글에서 주는 그 방 이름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구 2개 1, 2번은 안방에 있어서 master bedroom이라 되어 있고요. 예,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전구 3, 4, 5, 6번은 저기 리빙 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인식이 되면요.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구글 홈을 통해서 이제 전구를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구글 홈을 찍고 있기 때문에 빛 변화가 제대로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는데요. 제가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제 리빙 룸에 있는 불을 지금 끄라고 우선 명령을 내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끈 다음에는 제가 이제 다시 이제 음성 인식을 통해서 껐다 켰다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Turn living room off.
Sure, turning four lights off.
예, 지금 이제 자동으로 꺼졌습니다. 예, 음성으로 꺼진 거고요. 예, 뒤에서 누가 끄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이제는 그럼 이제 living room을 다시 켜보겠습니다. OK 구글, Turn living room on.
You got it, turning four lights on.
예, 지금 예, 음성 인식을 통해서 이제 불을 켰고요. 그 다음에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약간 노란색이랑 흰색인데 변화가 느껴지도록 이제 빨간 불로 한번 바꿔볼게요. OK 구글, Change living room red.
Sorry, I can't help with that yet.
예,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음성을 좀 정확하게 입력해야 <laughs> 되더라고요. 여기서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OK 구글, Change living room red.
Okay, changing four lights to red.
예, 지금 보시면 이제 예, 시뻘겋게 <laughs> 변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어두워서 이게 초점도 잘 안 맞네요. 예, 지금 이제 빨간색으로 변했고요. 아, 파란색으로 바꿔볼게요. OK 구글, Change living room blue.
You got it, changing four lights to blue.
OK 구글, Change living room green.
You got it, changing four lights to green.
예, 지금 보시면 이제 색깔을 많이 바꿔봤고요. 이제 색깔 말고 밝기를 제가 이제 조절해 보겠습니다. 예, 요게 또 빛이 계속 바뀌니까. OK 구글, Change living room light 10%.
Sorry, I don't know what you wanted to brighten.
예, 그래서 이게 조금 문제점 같은데, 뭐, 이게 인식하는 게, 뭐, 라이트라 하거나, 뭐, 그러면 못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living room으로 해야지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OK 구글, Change living room 10%.
You got it, setting four lights brightness to 10%.
네, 그냥 방 이름과 이렇게 숫자를 얘기해줘야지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10% 밝기고요. 50%로 늘려볼게요. OK 구글, Change living room 50%.
You got it, setting four lights brightness to 50%.
예, 이제 100% 밝기 100%로 올려보겠습니다. OK 구글, Change living room 100%.
You got it, setting four lights brightness to 100%.
예, 지금 밝기가 이제 바뀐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숫자 말고 이제 dim이라는 단어가 이제 약간 어둡게 하다, 줄이다라는 단어인데요. Dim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이제 밝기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OK 구글, Dim living room.
Okay, dimming 4 lights.
예, 지금 어두워졌고요. 한 번 더 이제 줄여보겠습니다. OK 구글, Dim living room.
Okay, dimming 4 lights.
여기서 이제 더 어두워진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꽤 이렇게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음성을 통해서 이제 휴를 제가 이렇게 컨트롤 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이렇게 좀 더 재미있는 거 이렇게 휴를 통해서 이제 디스코라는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휴 디스코 앱을 써서 거의 집안을 이제 <laughs> 디스코장으로 만드는 그런 재밌는 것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